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차준희 목사님께서 쓰신 구약이 이상해요 라는 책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람을 만든 재료가 흙이 맞습니까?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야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은 인간 창조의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야훼 하나님이 먼지로 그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 넣었다고 말을 합니다. 왜 흙 먼지로 만들었을까요? 첫 번째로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다. 인간은 땅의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흙 먼지, 흙의 티끌로 만들어졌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숨이 떠나가면 인간은 그냥 흙 먼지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로 인간은 땅에 의존하는 존재입니다. 사람이 흙 먼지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인간이 땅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존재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땅에서 노동하고 땅을 경작하고 그리고 평생 경작한 땅에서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인간은 하나님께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땅에 먼지로 사람을 만들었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숨을 직접 불어넣으신 대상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이 자신의 생기를 거둬가면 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생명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